어, 추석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네, 아주 최장 연휴 기간이었죠. 지난 금요일부터 오늘까지 연속으로 이어지는 최장 명절이었습니다. 인천공항에서도 초유의 해외로 나가는 분들이 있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들도 추석 명절뿐만 아니라 또 이 긴 명절 기간 동안에 각자 현장에서 또 여러 군데를 다니시기도 하고 또한 교제를 나눌 수 좀 있습니다. 아프시거나 몸에 뭐 탄나신 분들은 안 계시죠? 네. 어, 저희가 지금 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에 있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대해서 매주 한 가지씩 보고 있고요. 오늘은 일곱 번째 열매 뭘까요? 충성. 네. 충성하면 군대에서 많이 듣는 거죠. 충성하는 어, 그 충성, 어, 제가 일곱 번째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오늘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음, 이 충성이라는 이 단어를 보면 어, 충성, 충자, 다할 성자인데요. 마음을 다해서, 어, 행함을 다해서 누군가에게 충성을 다하는 것, 어, 이라는 뜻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성경에서 나오는 충성은 본래적으로 어떤 의미일까 우리가 좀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성경에서 충성으로 번역된 단어가 있습니다. 헬라어인데요. 헬라어로 뭐라고 되어 있을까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피스티스라는 단어입니다. 어, 피스티스라고 하는 이 헬라어는 성경에서 헬라어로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슷한데 약간은 다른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같은 원어를 사용을 합니다. 이 피스티스란 말은 믿음, 페이스라고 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뜻으로도 피스티스를 쓰고요. 또 신실함, faithfulness라고 하는 충실함, 신실함이라는 단어를 쓸 때도 동일한 피스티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이 말, 페이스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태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고백, 이것을 믿음이라고 하죠. 우리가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할 때, 내가 그분을 믿는다라고 할 때 이 페이스라고 하는 피스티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본 단어, 어, 이 단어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두 번째 의미, 피스티스의 두 번째 의미, 신실함이라는 단어를 충성이라는 단어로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충성이라는 말은 여기서 말하는 faithfulness, 어, 이 충성은 같이 읽어볼까요? 관계 속에서 변함이 없는 태도를 말합니다. 흔들리지 않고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그 믿음을 계속 유지하는 것, 이것을 충성이라고 이야기하고 그것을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동일한 헬라어를 쓰고 있다는 것이죠. 어, 실제로 이 faithfulness, 즉 이 충성이라는 단어는요, 어, 그 믿음을 우리가 실제 삶에서 어, 지켜내는 그 증거, 그 삶의 증거를 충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볼 텐데요. 이 시대는 사실 약속이 쉽게 깨지기도 하고 그리고 관계가 가볍게 끊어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보통은 그러한 약속이나 관계가 깨지는 이유는 어, 이익의 관점에서 많이 저희가 관계가 깨지기 시작하죠. 어, 저도 교단 총회, 우리 교단에 관심을 갖고 있고 또한 침례교단이 이 우리 침례교의 이상과 원리에 맞게 교단이 바른 방향으로 나가기를 바라는데, 이 교단도 곳곳에 재산이 있다 보니까 이 재산권 싸움 때문에 특히 돈이 있는 곳에 목회자들도 쉽게 자유롭지 못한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 교단의 재산을 지키고 또한 이 재산이 교단 안에서 잘 흘러나가고 또한 개교회에 잘 흘러나갈 수 있도록 그러한 마음으로 처음으로 교단의 정치 또는 교단을 시작했던 분들이 어느 순간 그 본질이 훼손되어지고 돈의 이익의 관점에 이합집산을 하고 서로 싸우는 장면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순수한 마음 또한 순수한 목회 열정을 가지고 있는 많은 분들이 그 부분을 보고 많이 실망을 하게 되고 교단에서 멀어지게 되고 어, 그리고 교단에 관심을 갖지 않는, 우리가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 세상 정치로 이야기하면 세상 정치의 어, 그러한 어, 파괴 또는 세상 정치의 문제시 되어지는 그런 장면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정치에 관심을 갖지 않은 것과 비슷합니다. 어, 순수한 마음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조차도 이 이익이라고 하는 관계 안에 들어가게 되면 약속을 쉽게 깨고요, 서로 등을 돌리고 또한 관계가 가볍게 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세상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신실함으로 누군가를 계속해서 대하는 것보다는 나의 이익에 맞게 행동하지 않는 것을 미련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할까요? 충성을 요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는 충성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끝까지 변하지 않고 그것을 유지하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그 열매를 신실함으로 드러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충성의 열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성경에 여러 인물이 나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그 인물 중에 유독 드러나는 믿음의 영웅들을 소개하는데요. 그 사람 중에 한 명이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이 등장하죠. 아브라함은요, 본인이 있었던 그 장소에서 어떠한 희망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 믿음을 따라서 자기의 고향을 떠나 하나님이 목적하신 곳으로 떠납니다. 고향을 떠나는 충성을 보이죠. 단 한 가지를 이유로 그는 고향을 떠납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신뢰로 보여준 것이죠. 또 한 명 있습니다. 노아가 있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 너무나 날이 쨍쨍하고 전혀 비가 올 것 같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십이 주야로 비로 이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시겠다는 그 말씀을 믿고 그가 노아의 방주를 짓죠. 많은 사람들이 그를 비웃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자식들과 함께 방주를 짓죠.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노아의 방주를 지었었던 것입니다. 또 다니엘이라고 하는 유명한 인물이 있습니다. 다니엘을 잘 아시죠? 이 다니엘은 포로의 신세로 바벨론에 끌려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은 기도를 멈추지 않았어요. 이스라엘이 망하고 그가 포로로 끌려와서 타국에서의 어려운 삶들을 살아가고 있을 때 왜 하나님은 무능한가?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지켜내지 못했는가라고 그는 불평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는 그 어느 때에도 그 기도하는 행위를 멈추지 않았고 그 기도하는 행위 때문에 그는 고초를 당합니다. 아브라함, 노아, 다니엘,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대표적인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끝까지 지켰고 그리고 그 믿음을 행위로 보여주었던 충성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충성을 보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지역의 성도들에게 지금 이 시대에, 이 척박한 시대에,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충성의 열매를 맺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 속에 보면 많은 충성의 모습들이 보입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라라고 하는 모습의 단어, 그 말씀이 나오는데요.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너에게 주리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 충성이 단순한 충성이 아니라 어느 때까지? 죽도록 충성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즉 끝까지 하나님만 신뢰하는 태도를 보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조변석개합니다. 아침에는 무언가를 깨달은 것 같다가 그러나 순간 변하고 또 저녁이 되면 또 변했다가 또 깨우치고 이러한 삶들이 계속 반복이 되죠. 그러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진짜 믿음은 그 믿음을 버리지 말고 끝까지, 죽기까지 그 믿음을 지켜라, 충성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죽기까지, 끝까지 하나님만 신뢰하는 태도를 보이라는 것이죠. 신앙생활은 단거리 시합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우리가 죽기까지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드러내야 될 마라톤과 같은 것이죠. 그러나 마라톤도 뛰다 보면 계속 위기가 옵니다. 어느 순간은 내가 뛰는 건지 그냥 몸이 반응하는 건지 모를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끝까지 경주할 수 있는 것은 신뢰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끝없이 내가 끝까지 완주하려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완주를 위해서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끊임없이 갖게 된다면 우리는 완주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완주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끝까지 충성하라고, 죽도록 충성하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러한 충성들은 거대한 것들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달란트 비유를 얘기하시는데요. 달란트 비유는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죠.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이렇게 어, 주고 와서 맡겨놓고 갔다가 나중에 이제 결산을 할 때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 충성된 종들에게 해서 똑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너에게 맡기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의 각자의 역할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달란트가 있을 것입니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겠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너가 작은 일에 어떠하였다? 충성하였으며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하지 않고 그 믿음의 행위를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므로 내가 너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이죠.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할 때 또는 가정에서의 어떤 사역들을 감당할 때, 직장에서 어떤 우리가 정직한 행위를 할 때 우리가 거대한 뭐 대의적인 것들이 아니라 작은 것에서부터 우리가 충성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우리에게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하시고 더 많은 것을 맡기겠다라고 약속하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충성의 열매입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충성이 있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일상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들을 만나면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떤 충성된 모습을 보일까? 여러분들 고민하게 되는데요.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또 다른 말로 신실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반 일상에서 사람들과 만날 때 얼마나 신실함으로 여러분들 삶을 살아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잠언 십칠 장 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친구는 사랑이 끊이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자, 여러분들 일상생활을 할 때 세상 사람들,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 이들, 또 믿음의 동료들 간의 관계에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위치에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친구로 여기고 있습니까? 이 친구라고 하는 것은 단지 내가 아는 지인의 의미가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 말씀에서 보이는 것처럼 친구는 사랑이 끊이지 않고 끊임없이 그 사랑을 공급하고 그리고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다. 그가 힘들고 어렵고 또한 상처 입었을 때 우리가 그 곁을 지키는 친구로서의 위치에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진정한 충성, 일상 가운데서 우리가 보여줘야 될 그리스도인의 충성은 어려움 속에서도 그 곁을 지켜주는 것이죠. 조금의 어려움이 있으면 획 그냥 돌아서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 곁을 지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죠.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충성의 본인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들은 이 신실함을, 이 충성을 어떻게 여러분 삶 가운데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예배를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 이 예배를 드리는 것도 신실함의 모습입니다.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습관을 쫓아서라고 하는 매너리즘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런 의미 없이 여러분들 주일날 어쩔 수 없이 와서 예배를 드릴 수도 있죠. 그러나 이런 충성함, 이런 신실함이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고 예배에 대한 그래도 여러분들에 대한 기본적인 자세를 보여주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이런 유명한 말씀이 있죠. 같이 읽어볼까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매우 귀중한 자원입니다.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 이게 하나님께 드리는 충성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지키는 게 쉬운 일이 절대 아닙니다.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죠. 예배의 자리에 오는 게 쉽습니까?
그러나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게 쉽지 않지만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주일 예배를 드릴 수도 있고 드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또 예배를 강조하지만 예배 안 왔다고 해서 뭐 지옥 간다고 얘기하지 않고, 또한 여러분들이 막 뭐 이런 뭐 위협을 가하진 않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주일날 예배를 드리지 못하거나 또 예배를 뭐 게으름이든 개인적인 사정이든 예배를 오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런 분들을 심판하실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잔인한 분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 예배자가 왜 중요하냐면 이것을 이렇게 바꿔서 생각해 보는 것이죠. 한번 이렇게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직장에서 직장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직장 사원이 아무렇지도 않게 예배를 빼먹습니다. 예배 시간이, 아, 예배라고 했나요? 직장 생활에 빠지거나 늦거나 어디로 자꾸 도망을 갑니다. 여러분들 그 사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사실 우리가 어떤 직장 생활을 하면은요, 여러분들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킵니다. 여러분들이 아침 아홉 시까지 이 직장에 출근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절대 여러분들 그 직장을 아홉 시 넘어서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지각하지 않을 겁니다. 특별한 사유가 아니면 빠지지 않을 겁니다. 제가 이 말씀 드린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세상 삶을 살아갈 때도 여러분들이 세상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왜 그 약속을 지키시죠? 월급을 받으려고? 물론 그런 목적도 있죠. 그러나 그 약속을 지킨 행위가 사장님이나 직장인들, 이런 같은 직장 동료들 가운데서 무엇이 심겨집니까? 신뢰가 생기죠. 그 사람 믿습니다. 그 사람이 약속한 것을 그가 반드시 지키고 또한 그 룰을 따라준다라고 하는 신뢰가 생기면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사람은 매우 신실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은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가장 기본 세팅입니다. 전 예배도 여러분들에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는요, 여러분들이 목사의 말이 무서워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예배는 저와의 약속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꼭 예배의 자리가 이 예배당이 아닐지라도 이 예배 현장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약속을 했다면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것이 맞습니다. 사역도 마찬가지죠. 설교를 하는 제가 또는 찬양팀 사역을 하는 찬양팀 사역자들이 또는 여러분들 각각 위치에서 하는 그 모든 사역들이 그냥 맡겨진 것들이 아닙니다. 이것은 저와의 약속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한 약속이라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충성이라고 봅니다.
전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분들이 이 충성의 열매를 예배의 자리에서 예배에 대한 충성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보여주는 것이고 그 신실함을 여러분들 공동체 안에서 또 일상에서 보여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러분들 일상 가운데서 끊임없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죠. 그것은 무엇보다도 기도와 말씀에 대한 충성입니다. 여러분들 일주일에 얼마나 기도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얼마나 일주일에 말씀을 듣고 또한 말씀을 묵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에게 그런 묵상할 수 있는 시간들을, 기도할 시간들을 항상 제공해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카톡 단톡방에 있다면 매일 아침 새벽 다섯 시에 단톡방에 새벽 묵상이 뜹니다. 여러분들 그 시간에 혹시 그 알람을 듣고 일어났다고 한다면 그 말씀을 귀로라도 한번 같이 묵상을 하십시오. 그리고 그때 잠시 기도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루틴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와 말씀 생활에 대한 충성입니다. 이런 생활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삶의 길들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유명한, 유명한 말씀이 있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말씀이 그냥 모든 순간 내가 기도하라, 뭐 기도, 우리가 보통 말하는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삶의 자세를 또 기도하는 훈련을 가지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한 매일 묵상, 또 여러분들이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일정한 시간들을 할애를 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훈련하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충성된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에 대한 충성도 있죠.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완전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몸이니 우리가 교회 안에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세워주고 또한 지키고 이루어가는 모습들이 필요하죠. 많은 교회들이 분열 가운데 있습니다. 저희 교회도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면 서로 이전 투구할 수도 있죠. 그러나 교회의 원리가 무엇인지, 이 교회가 완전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몸이라고 하는 그 전제 조건을 이해한다면 우리는 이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또한 교회가 지켜질 수 있도록 우리가 충성된 모습, 신뢰된 모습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는 예배를 드리면서 세상에서 그 누구보다도 경건한 모습, 거룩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조건들이 너무 잘 갖춰져 있는 그런 공간이죠. 근데 여러분들의 직장 또 일상에서는 다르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자녀들, 또한 남편, 아내, 또 형제들을 만나거나 또는 직장에서 여러분들 직장 동료들, 또는 상사들, 또는 뭐 후배들을 이렇게 만나게 되면 많은 상황들에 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분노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짜증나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이 고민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이 방금 조금 전에 읽었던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은 너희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마음을 다하여 누구에게 하듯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 대 인간으로 많은 감정들이 투사가 됩니다. 그리고 그것들 표출할 때가 있죠. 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끊임없이 그런 한계에 부딪히고 그리고 그것을 표출하고 후회하는 일들을 반복을 하게 되죠. 그러나 적어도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목사인 제가 또한 우리 제일교회 성도들이 어떤 말을 하거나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오늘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있는 이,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 사람이 주님이구나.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주께 하듯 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갖는다면 여러분들 함부로 말하거나 함부로 행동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충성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아갈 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그 이, 이 신뢰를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에게 세상의 일 가운데 그대로 구현해내는 겁니다. 이것을 동일하게 죽을 때까지 하는 겁니다. 이것을 성령의 일곱 번째 열매 뭐다? 충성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가정과 직장과 사회 속에서 맡은 바 책임을 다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주께 하듯이 하는 것, 그것이 뭐다? 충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들었던 이 일곱 번째 성령의 열매 충성은 성경에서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 죽도록 충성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대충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렇게 들으면 너무 거대하게 들리죠? 말씀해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이 충성은 죽을 때까지 해야 될 충성인데 우리가 그 충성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훈련하는 것이죠. 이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끊임없이 매일매일 훈련하는 겁니다.
거대한 일부터가 아니라 항상 여러분들이 강조하지만 작은 일부터 시작하십시오. 작은 일부터 신실함으로 가장 먼저 자리를 지키는 태도, 이 예배의 자리, 사역의 자리, 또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의 자리를 지켜내십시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대단한 일입니다. 이십 년, 삼십 년 그 자리를 계속 여실하게 지키는 것 결코 쉬운 일 아닙니다. 그 자리를 끊임없이 지켜온 이들이 교회를 지켜내는 이들입니다. 그분들은 존경받아 마땅하고 그 신앙은 충분히 하나님께 신뢰받을 수 있는 자리를 지키고 있는 충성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믿음의 태도, 저희 교회 공동체와 또한 이웃들에게 변함없이 다가가는 헌신들, 정직들, 사랑을 전하는 것들, 이것이 뭐다? 충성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나님께 충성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켰죠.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리겠다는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는 그분을 충성을 이루신 분이다, 충성하신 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라고 이야기하죠. 주님을 믿는 주님의 제자 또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라고 한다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우리는 그분의 충성을 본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렇게 얘기하실 겁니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얘기하실 겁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듣기를 소망하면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삶 가운데 하나님께 충성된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